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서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체에는 크게 비상업용 서체와 상업용 서체로 나눠지죠. 주로 비상업용 서체라고 하는 건 무료 서체, 그리고 상업용 서체라고 하는 건 유료 서체입니다. 그럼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이들 알고 계시는 네이버 서체, 그 다음에 서울 서체, 그 다음에 제주 서체, 이렇게 지방마다 서체들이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kopub 서체라고 해서 한국출판인회의에서 만든 kopub 서체가 있습니다. 많이들 책 편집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인쇄문화협회에서 서체도 있고요. 무료 서체는 이거 외에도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 검색하시게 되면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업용 서체는 어떤 것이 있느냐? 많이들 알고 계시는 윤디자인, 윤서체라고 하죠. 상업용 서체입니다. 그리고 SM서체, 직지소프트에서 나온 SM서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돌서체, 산돌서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양서체, 그 외에 상업용 서체들이 있는데 디자이너들은 주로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 이상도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세 가지 정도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체는 저작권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인쇄 결과물이 나오고 차후에 시간이 지난 후에도 그것이 나중에는 금전적 피해나 정신적 고통으로 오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서체를 쓰셔도 될지 말아야 될지는 저작권을 꼭 확인하고 작업을 하셔야 차후에 문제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유료 서체는 당연히 돈 주고 사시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무료 서체를 설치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앞으로 진행하는 수업은 다 무료 서체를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네이버 서체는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에 들어가서 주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주소를 치시고 목차를 누르시게 되면 나눔 글꼴이 있습니다. 나눔 글꼴로 들어가서 나눔 글꼴 들어갔더니 글꼴이 되게 많이 있죠. 나눔 글꼴 모음을 누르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나눔 글꼴 모음 설치도 있고 쭉 내려가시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서체가 많이 있죠? 다 눌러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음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윈도우용과 맥용이 있는데요. 요거는 맥킨토시를 사용하시는 분, 아이맥을 사용하시는 분은 맥용을 쓰시면 되고, PC를 사용하시는 분은 윈도우 쓰시면 되는데, 사실 어떤 걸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윈도우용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또는 각 모든 분들의 다운로드 방에 들어가겠죠. 요거를 클릭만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설치 버전이 나옵니다. 그럼 다음을 눌러서 설치를 하고 설치를 눌러주시게 되면 설치가 됩니다. 간단하죠. 자, 마침을 누르고 이어서 다른 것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설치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서울 서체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서울 서체 있죠? 윈도우용과 맥용이 있는데 우리는 윈도우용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좌측으로 다운로드가 되죠. 클릭, 더블 클릭, 네, 동의하시고 다음 설치. 지금 컴퓨터를 다시 시작하셔도 되는데요. 나중에 다른 것도 설치한 다음에 한 번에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료. 이번에는 한국출판인 회의에서 만든 kopub 서체인데요. kopub 서체는 좋은 점들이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일본어 또는 확장한자, 라틴어, 러시아, 히브리어, 아라비어 등 여러 가지 언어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장점이 있더라고요. 책을 편집하시는 분들은 요즘 되게 많이 쓰는 서체입니다. 그러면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윈도우 자동 설치 있죠? 얘를 딱 누르시게 되면 왼쪽에 또다시 다운로드가 되고 완료가 되면 한번 클릭하고, 네, 요 두 가지 다 있네요. 두 번 클릭하시게 되면 압축을 풀어서 압축 풀기, 네, 다시 두 번 클릭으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다음, 예, 동의, 다음, 그리고 아니요, 완료. 좋습니다. 이렇게 kopub 서체는 책을 만들 때 많이 쓰기도 하고 요즘은 사용 빈도가 높기 때문에 되게 훌륭한 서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대한인쇄문화협회 폰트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폰트는 자동 설치가 없기 때문에 일일이 수동으로 넣어줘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남양주 시서체를 눌러볼까요? 네, 무료 폰트 내려받기 하시게 되면 좌측에 다운로드가 되죠. 내려놓은 다음에 다운로드 방에 들어가게 되면 다운로드가 되어 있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압축 풀기를 눌러서 압축 풀기를 누르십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압축이 풀리는데요. 이 압축 푸는 것을 어디에 넣어줘야 돼요? 내 PC에 수동일 때는 이렇게 누셔야 합니다. 로컬 디스크 C라고 되어 있죠. 두 번 클릭, 그리고 윈도우 방에 두 번 클릭하신 다음에 거기에 폰트 방이 따로 있습니다. 폰트 방에 가셔서 이쪽으로 금방 압축 풀었던 것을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윈도우 폰트 방으로 넣어 주시게 되면 설치가 되는 겁니다. 자동 설치가 아니라 수동 설치들은 이렇게 일일이 조금 번거롭지만 윈도우 폰트방에 넣어 주시게 되면 되는 겁니다. 자, 닫으시고 그러면 서체가 잘 설치가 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문자창에 들여다 보시게 되면 어때요? kopub 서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저는 티몬 서체도 설치해 놨고요. 그 다음에 경기 천년 서체도, 그리고 네이버 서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대한문화협회 인쇄에서 찾은 남양주 서체, 그 다음에 다음 서체, 그 다음에 독립서체, 그 다음에 배달의 민족 서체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서울, 그 다음에 서울 서체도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서체가 다 잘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셨죠? 저작권과 관련되어 있어서는 서체뿐만 아니라 이미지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쨌든 작업을 하고자 한다면은 내가 유료 서체를 할지 무료 서체를 할지 잘 선택하셔서 하시고요. 유료 서체인 경우는 앞부분에서 알려드렸던 유료 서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구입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무료 서체를 사용하는 경우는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 말고도 많은 사이트가 있는데요. 일단 대표적으로 몇 개만 알려드렸는데 이곳에 가서 다운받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저작권에 대한 부분은 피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는 꼭 많이 많이 신경 쓰셔서 작업을 하셔야 문제가 생기지 않으십니다. 오늘은 인디자인의 서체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